네, 기아 타이거즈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화티비의 김기화입니다. 예, 방금 전에 롯데하고 경기가 끝났습니다. 오늘 아쉽게도 어, 이 대 삼으로 어, 졌는데 양현종과 또 박세웅의 맞대결에서 우리 기아 타이거즈 팬들이 예, 대부분 양현종이 던지기 때문에 승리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아, 결과적으로 롯데에게 일 점 차로 아쉽게 예, 패배를 당했습니다. 어, 오늘 양현종은 어, 역대 kbo 역대 최연소 또, 어, 이천 이닝, 예, 그런 달성으로, 어, 기록을 썼고, 또 김선빈 선수는 이제 이백, 이백 번째, 예, 이루타를 쳐서, 음, 참 의미가 깊은 날이긴 한데, 예, 롯데에게 패배함으로써, 어, 빛이 발했죠. 웃을 수가 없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꽃다발을 받긴 했지만 오늘 이겼었으면은, 예, 저축 파티도 하고 분위기가 좋았을 텐데, 음, 참 안타깝습니다. 어, 이게 지금 롯데하고 그 기아의, 예, 현 주소인 것 같아요. 실력, 실력이. 오늘 양팀 모두 다 에러가 나왔고, 어, 기아 타이거즈가 더 에러가 더 많았습니다. 어, 다행히 이제 김선빈 선수가 지난번 그 에러를 만회한, 음, 그 두 번의 호수비가 나왔죠. 좌우로 우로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어, 호수비를 한 거. 그게 좀 그나마 볼거리고, 나머지는 오늘 좀 우리가, 어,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제일 가장 큰 문제는, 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음, 수비에 있어서, 수비에 있어서 이렇게, 어, 스타팅 그 멤버 가운데 오늘 그 삼 회, 어, 삼 회 고종욱 선수가 내야 안타를 그 치고, 어, 일 루까지 막 무리하게 가다가 햄스트링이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음, 오늘 스타팅 멤버를 고종욱을 왜 선발로 내세우는가, 그게 참 나는 이제 감독의 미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왜 그러냐면 제가 어젠가, 어, 그 우리가 그 어제가 아니고 이제 그, 그제, 그제 롯데하고 그 역, 역전차를 쳐서 고종욱이 이제 역전 이루타를 쳤기 때문에, 에, 공헌한 것은 맞아요. 맞, 맞지만은 고종욱이 예, 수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고종욱을 쓰려면은 제가 분명히 육 회 이후에 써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어, 못 들으신 분들은, 음, 일 차전 경기를 어제는 우천 취소했으니까 그 전날 경기를 보시면 제가 말미에 그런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저 같으면은, 제가 만약에 감독이었으면은 그랬을 겁니다. 물론 잘했, 그때 잘했지만 고종욱은 대타감과 또 중요한 때 이렇게 써야 되는 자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비가 딸리기 때문에. 근데 오늘 어떻게 했냐면 그때 잘했어. 그러니까 눈에, 눈에 띄어가지고 너 스타팅 멤버로 해. 그래 했는데 이제 삼 회 때 양현종이 오늘 삼 패를 당하긴 했지만 그 수비를 할 때 헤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펜스를 이렇게 맞긴 했는데 만약에 김석환이나 조금 이게 좀 수비가 잘하는 그런 선수가 같았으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예, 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왕좌왕 하다가 어, 저 안치홍이 예, 친 볼을 이게 펜스에 맞았는데 거기 바로 옆쪽에, 옆쪽에서 이렇게 막 이 좌측 이렇게 좌로 우로 갔다가 갈피를 못 잡고 여기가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그 잘 못 잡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펜스를 맞고 거기서 삼 루타로 해가지고 어, 일 점을 내주고 거기서 이제 안치홍한테 에, 삼 루타를 맞고 또 롯데 또 이대호한테 또 맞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점수가 아, 이 대 영으로 음, 달아나게 되는, 여기서 이제 만약에 그걸 잡았으면은 오늘 양현종이 점수를 안 주고 우리가 충분히 잡을 수 있었다. 어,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그 결과론이긴 하지만 고종욱이 이제 우리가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 가운데 삼 회 말에 첫 타자로 나와서 이 루, 이 루수 쪽으로 깊숙한 곳에 가가지고 이제 이 루가 어, 잡아 던지긴 했지만, 그러니까 고종욱이 빨리 달리다가 이제 세이브는 돼서 내 안타로 했지만은 햄스트링에 걸려가지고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면은 교체가 됐잖아요. 김석환으로. 어때요? 결과적으로 제 말이 맞죠? 그러니까 결과를 놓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걸 미리 예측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 말씀을 드렸다고 분명히. 김석환을 냈었으면은 거기서 수비도 나오고 수비로 잡고 점수도 안 주고 양현종도 투구수 줄이고 우리가 좋은 분위기 속에서 어, 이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결과적으로 감독이 그 선택이 얼마나 잘못됐는가를 그걸로 나타내 준 거예요. 고종욱이 체인지 되면서 바로 이제 부상 당해가지고 김석환을 내세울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그게 수, 수가 모자란다는 거죠. 감독이. 그러니까 센스가 있는 감독 같으면 음, 그렇게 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초보 감독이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게 결국에는 상황이 말해주잖아요. 상황이 말해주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그 중요한 찬스 때 고종욱이 지금 햄스트링 걸려가지고 어? 최소한 보름이나 한 달 우리가 이상 써먹지 못하잖아요. 중요한 찬스 때 우리가 써야 되는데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한 스타팅 멤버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아, 그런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는 중요한 자원을 이렇게 놓친 겁니다.
김석환을 내부, 제가 생각할 때는 아, 오늘 정도는 김석환을 좀 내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박세웅의 볼이 좀 빠르고 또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스타팅으로 내, 내세우면 물론 이제 변화구 슬라이더나 포크볼이나 변화구에 좀 약점이 있긴 하지만 어, 패스트볼에 마, 포커스를 맞추든지 아니면 변화구에 하나, 하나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타격을 했었으면은 어떻게 되었을까. 어, 거꾸로 생각하면 최악의 상황에서 우리가 어, 김석환 선수를 내, 내세워서도 안타를 치지 못했을지라도 어, 부상당하는 고종욱 선수가 부상당하는 그런 어, 참사는 막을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과론, 결과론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제 지론이 그런 거예요. 고종욱 선수의 활용법은 바로 그거다. 대타, 대타 작전이나 중요한 찬스 때, 그리고 또 많이 이기고 있었을 때 뭐 이렇게 내세우거나 아니면은 박빙의 순간에서 대타가 정말 필요할 때, 어, 그럴 때, 어, 고종욱 선수를 썼으면 그것, 그 성공이 바로 일 차전에서 보여준 그 성공이다. 구 회, 구 회 때 보여준, 어, 팔 회 말에 보여준 그 역전 적시 이루타. 그게 그 고종욱 선수의 활용법이거든요. 그거를 염두에 둬야 돼요. 이번, 오늘 이제, 이제 결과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진 게 뭐냐면 오 회 초회 때 <clears throat> 오 회 초, 오 회 초에 때, 어, 뭐가 있었냐면은 이제 그 한동희가, 음, 이 루타를 쳤잖아요. 그러니까 전준우가 안타를 치고 나가고 한동희가 이 루타를 쳐서 이제 중계 김석환이 잘 던졌어요. 중계 플레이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김석환이, 어, 중계 플레이를 해가지고 잘 박찬호한테 잘 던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 그 자리에 고종욱 선수가 있었으면 수비가 또 이렇게 토스, 토, 포구를 하거나 또 토스를 하는데 좀 어리버리한 그런 약간 그런 점이 있지만 김석환이 어, 중계 플레이를 유격수 박찬호한테 잘 던져, 던졌어요. 다 던졌는데 다행히 잘 던져, 던졌고 그거를 박찬호가, 어, 어, 홈으로 던지는 그 과정에서 보면은 전준우가 어, 일사, 어, 일사 일, 이, 삼 루 상황이 되기 때문에 롯데 삼 루 코치가 그 전준우가 홈으로 가지 못하도록 막았는데 자기가 그냥 가버렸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정상적인 플레이가 되면 아웃 될 수 있는 타이밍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박찬호 선수가 그냥 평범, 그 정말 정확하게, 어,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유격수가 그 상황에서 정확하게 가운데로 꽂혀졌으면은 타이밍상으로 분명히 전준우가 아웃인데 박찬호가 받아가지고 던진 볼이 이쪽으로 포수 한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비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옆으로 잡으니까 전준우가 들어오고 옆으로 잡은 상황에서 태그할 수 있는 시간을 지나, 지나가 버렸죠. 그러니까 가운데로 한 가운데로 왔으면 바로 자동 태그로 되면서 거기서 잡고 일 실점을 막고 오히려 분위기를 기아 쪽으로 만들어 가는데, 박찬호의 그 송구 실수가 오늘 그게 언급은 많이 안 됐지만은 그게 굉장히 결정적인 에러였다. 그러니까 오늘 삼 대 이로 우리가 졌는데 일 점 차로 졌잖아요. 거기서 일 점. 그리고 그 고종욱 선수가 안 줘야 될 그 점수 거기서 일 점 했으면 우리가 이 대 일로 이기는 거 아니에요. 양현종 선수가 설사 진, 어, 이 점을 준다 하더라도 오늘 뭐 자책점이 삼 점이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정상적인 수비만 됐으면은 자책점이 일 점밖에 되지도 않아요. 네, 일 점밖에. 일 점이 아니면 영 점이나 일 점. 그러니까 양현종 선수가 볼 때는 참 답답한 거죠. 우리가 양현종 선수를 내세우고도 양현종 선수에게 일 승을 왜 안기지 못하는가. 바로 이런 수비, 보이지 않는 수비 에러. 눈에 보인, 제가 볼 때는 눈에 보이는 그런 수비 에러, 에러가 어, 오늘 양현종 선수를 음, 승리를 도와주지 못하고 어, 패배케 만들었다. 어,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또 그 이후에 뭐 수비를 할 때도 또 이렇게 뭐, 어, 좀 부족한 점이 많이 있는데, 네, 어, 그거는 이제 좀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근데 수비는 좀 그, 그 두 가지가 굉장히 그 실점에 예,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삼 회 말에 우리가 삼 회 말에 음, 무사 만루 상황을 우리가 잡았어요. 예? 그러니까 고종욱 선수가 내야 안타를 치고 이제 제주자로 교체가 됐죠. 햄스트링 때문에 김석환 선수로 교체됐고, 김선빈이 볼넷을 얻어서 무사 일, 이루 상황이 되고, 그다음에 나성범 선수가 어 그래도 이제 주, 중, 어, 우전 안타를 치면서 무사 만루 상황을 만들었는데, 그때 사 번 타자 황대인이 음, 더블 플레이를 더블 플레이를 유격수 땅볼로 해서 더블 플레이 당하고 일 점을 거기서 얻긴 했지만, 무사 만루 상황에서 어떻게 일 점밖에 더블 플레이를 해가지고 일 점밖에 얻지 못한다. 그리고 최형우가 이 부, 이 루 땅볼로 아웃. 그걸로 게임 끝이에요, 오늘. 그러니까 무사 만루에서 일 점밖에 얻지 못하는데 어떻게 겨-, 경기를 이기냐고요. 그리고 오늘 황대인 선수도 그렇고, 아, 전에는 이제 타격이, 타격이, 그러니까 황대인 선수가 이제 전에 보면 안타 칠 때 이제 우중간 쪽으로 이렇게 자꾸 밀어치고 뭐 그런 게 좀 비, 이렇게 비껴치고, 어, 밀어쳐서 그런 팀 배팅이 많이 있었는데, 오늘 더블 플레이를 당하고 저 소크라테스도 마찬가지예요. 안타를 하나 치긴 했지만 그 뭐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자꾸 땡겨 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높은, 높은 볼로, 높은 볼이 왔는데 높은 볼을 이렇게 참 밀어치거나 그랬어야 하는데 자꾸 이렇게 당겨쳐 가지고 땅볼로 해서 어, 만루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노리거든요. 그러니까 롯데 수비들이. 그러니까 그 더블 플레이를 어떻게 보면 피할 수 있도록 팀 배팅을 해가지고 밀어칠 쪽으로 바깥쪽으로 오는 볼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다리를 한쪽으로 뒤쪽으로 어, 빼면서 그렇게 팀 배팅을 해야, 팀 배팅을 의식적으로 하든지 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어, 황대인 선수도 그렇고 소크라테스도 그렇고 그 다음에 박찬호 선수도 그렇고, 박찬호 선수 오늘 타격에 안타 하나를, 하나를 못 쳤는데 지금 멘탈이 예, 굉장히 이게 많이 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 수비할 때도 뭐 자칫하면은 음, 토스를 높게 하는 바람에 김, 김선빈 선수가 만약에 어, 잘 잡지 못했으면 거기서 또 에러가 나올 뻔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박찬호 선수의 그 컨디션이 지금, 지금 정, 어, 뭐 유격수 쪽에 김도영 선수를 내보내거나 좀 그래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타격에 있어서도 지금 폼이 전에 어, 시범 경기 때 보여준 그런 타격이 아니고 지금 많이 많이 흔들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롯데 신인 선수 같은 경우 조세진 선수인가요? 신인 선수 같은 경우 그 공의 흐름과 방향에 맞게 밀어칠 때는 밀어치고, 어, 당겨칠 때는 당겨치고 굉장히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신인들도 잘하는데 박찬호 선수는 이제 빼 그냥 타격이 꼿꼿이 서가지고 배트을 어, 끝까지 배트 밑에까지 잡아가지고 힘껏 그냥 이게 힘있게 치려고만 하는, 어, 그래 너무 욕심이 굉장히 많고 그런 것 같다. 그래서 어, 더블 플레이를 전에 당했을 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자꾸 이렇게 욕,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트 중심에, 예, 빨리, 예, 배트를 휘둘러 가지고 그 타격을 정확하게 이렇게 맞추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음, 지금 너무 욕심이 많고, 어, 정신이 복잡하고 지금 수-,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수비도 그렇고. 그래서, 어, 이럴 때는 좀 김도영 선수하고 교체를 해서 유격수가 자리, 자리 같은 경우는 김도영 선수를 좀 교체를 해서 김도영 선수에 좀 기회를 주고 박찬호 선수는 좀 이렇게 좀 반성을 하고 준비를 했다가, 어, 나오는 게 어떨까. 저는 저 같으면은, 음, 그렇게 하는데 김종국 감독은 어떻게 할지, 예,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도, 소크라테스 같은 경우도 우리가 주자가 일루 있는 상황에서 더블 플레이를 오늘 당하고, 아, 이 이루타를, 에, 펜스를 직격하는 그 이루타를 쳤잖아요. 기회를 살렸습니다. 어, 이백 번째 이루타 치면서 분위기를 살려놨어요. 오 회에 우리가 쫓아갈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어, 나성범 선수가 이제 중견수 플라이로 어, 볼이 떴는데 이제 그 좌, 좌익수하고 중견수하고 어, 롯데 수비가 어, 피터스하고 이게 콜이 예, 사인이 잘 안 맞아가지고 거기서 놓치는 바람에 우리가 이제 삼 대 일에서 삼 대 이까지 따라잡으면서 분위기가 우리 쪽으로 흘러왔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거를 상대팀의 에러를 우리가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최형우가 또 볼넷도 얻고 황대인은 또 이제 바깥쪽에 오늘 또 삼진도 당하고 최형우가 볼넷을 얻어서 이제 이 사 일 이루 상황인데 소크라테스가 거기서 안타를 하나 쳐줬으면 우리가 굉장히 에, 경기를 쉽게 풀는데 거기서 이제 또 중견수 플라이로 어, 아웃을 당하고, 그러니까 찬스가 없는 게 아니라 찬스를 우리가 이제 여러 번 무사 만루도 그렇고 오 회 이 사, 오 회 일, 이루 상황도 그렇고 찬스가 두 번, 세 번 계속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어져도 그 기회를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게 우리 선수들이에요. 지금 우리 선수들의. 그러니까 지금 용병 지금 투수도 그렇고 용병 타자도 그렇고 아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생각이 되는데, 그러니까 왜 이런 용병 타자를 뽑을 때 그러니까 왜 하, 정말 이게 왜 B급을 뽑았는지 지금 음 제가 이제 뭐 초치는 말 같긴 하지만 지금 현재까지 상황을 보면은 투수도 그렇고 타자도 그렇고 소크라테스 그렇고 소크라테스도 뽑을 때 왜 버나디나 같은 그런 스타일만 고집을 하냐고요. 어? 좀 장타를 지금 기아의 오늘 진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 하나도 뭐냐면 사 번 타자가 없어요. 사 번 타자. 사 번 타자 자리에 황대인이 들어갔는데 황대인이 제 역할을 못했어요. 최형우도 지금 죽쓰고 있죠. 나성범도 안타 하나 치긴 했지만은 나성범도 아직 폭발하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사 번 타자가 없는 거예요. 중심에. 사 번 타자는 오늘 황대인은 더블 플레이. 그게 이제 그 기아의 현 주소거든요. 그러니까 경기가 안 풀리고 자꾸 꼬이고 기회를 줘도 아, 먹으라고 기회를 밥상을 차려줘도 밥상을 걷어차는데 어떻게, 어떻게 이기냐고요. 수비는 수비대로 에러가 나오죠. 투수는 그나마 이제 잘 던지긴 하는데 이런 박빙의 순간에서 일 점 차도 뒤집지 못하면, 뒤집지 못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아, 정말 예, 답답합니다. 음, 나성, 어, 양현종이 오늘 백구까지 던지고, 어, 최연소 또 이천 이닝 이렇게 던지고 역사적인 날로 기념되는 날이고, 김선빈 선수가 이제 이백 번째 이루타를 치면서 오늘 이겼으면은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음? 그런 날인데, 아, 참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김민식 선수 포수도 마찬가지예요. 포수도 어, 안타 초반에 하나 치긴 했지만 오늘 별 활약을 보이지 못했으니까 양현종 선수에게 뭐 김민식 선수가 잘 궁합이 맞아서 뭐 그럴지 몰라도 어, 한승택 선수가 어, 마지막에 또 스리런 홈런을 치면서 분위기를 살리고 지금 계속 한승택 선수를 주전으로 제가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또 한승택 어제 우천으로 비가 와서 취소가 되고 쉬었기 때문에 또 하면 되잖아요. 응? 한승택 선수를. 그 왜 또 자꾸 잘하는 선수를 잘하는 흐름대로 이렇게 안 가게 하고 왜 자꾸 이렇게 뭐 무슨 플래툰 시스템인지 오른손 투수가 나오기 때문에 왼손 타자를 내보내는 건지 아니면 양현종 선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주는 건지 그럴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흐름을 류지혁이 잘하고 있으면 잘하는 대로 이렇게 흘러가도록 하고, 그래서 뭐가 막히고 어려우면은 그때 이제 교체를 하면 되는 거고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주면 되는 거지. 왜 잘하고 한번 잘했는데 그거를 막냐고요. 고종욱 선수도 잘 하긴 했지만 고종욱은 활용법이 그게 아니잖아 지금. 응? 뭐 한승택 선수가 부상을 당하거나 뭐가 컨디션 안 좋으면 물론 그렇게 안 내보낼 수 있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마다 이게 지금 용병 그 용병술이 오늘 스타팅 멤버부터 일 번부터 잘못됐다. 그것을 달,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오늘 그 부상 선수를 고종욱이 부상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교체가 되면서 감독의 선택이 잘못된 거라는 거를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거예요. 이거를 해설위원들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그죠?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거기서부터 꼬인 거예요. 거기서부터 잘못된 거고 감독이 뭔가 영, 그 선수의 기용법을 지금 잘 맥을 잘 짚지 못하고 있다. 거기서 꼬여버리니까 첫 단추가 이렇게 어긋나니까 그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가 계속 그 이어져 가지고 여파, 여파를 주는 거죠. 응? 계속해서 영향을 주는 거예요. 제가 결과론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계속 반복하는데 저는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고종욱 활용법은 육 회 이후에 중요한 때, 어, 빅이닝 때 또는 이제 찬스 때, 중요한 찬스 때 써야 된다. 왜냐하면 초반에 내세우기에는 이렇게 수비가 약하기 때문에 바로 그게 오늘 삼 회에 그게 여실히 드러났잖아요. 삼 회. 그래가지고 김석환 선수를 교체하니까 김석환이 어, 그때 이제 한동희의 이루타를 토스를 잡아가지고 박찬호까지는 잘 던져줬는데 거기서 이제 박찬호가 그냥 평균적인 유격수라면은 그냥 홈으로, 홈, 홈으로 얼마든지 던질 수 있는 제대로 던졌으면은 자, 분명히 잡아가지고 점수를 맞고 어? 양현종 어깨를 볼을 덜 던지게 하고 점수도 안 좋고 그러면 좋잖아요. 우리가 그 좋은 호수비로 하면 상대팀의 길을 자르고 길을 꺾고, 그죠? 흐름을 우리 쪽으로 분명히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왜 오른쪽으로 옆으로 이렇게 탁 옆으로 던져가지고 점수를 안 줘야 될 점수를 줘가지고 이렇게 지게 만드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팀에게 어, 미스가 되는 거다. 누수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독은 그런 섬세한 그런 부분을 음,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엔씨 내일부터 이제 엠씨랑 경기를 하는데 하는데 제가 볼, 저 같으면은 지금 박찬호 선수 좀 잠깐 쉬게 하, 하든지 하고 김도영 선수를 스타팅 멤버로 내보내고 해서 이제 김도영 선수가 뭐 내일 초반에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헤매고 뭐 뭐가 잘하고 안 되고 그러면 후반에 교체하면 돼요. 그, 그때 쓰면 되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그렇게 해도 하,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박찬호하고 김도영 선수 활용을 그렇게라도 하면서 어, 서로 경쟁을 유도하고 시너지 효과를 내야 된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뭐 여러 가지 점에서 어, 제가 이제 정리를 또 많이 하긴 했는데 잘 생각이 잘 안 나, 안 나요. 근데 이제 중요하게 생각되는 지점, 음, 그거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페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뭐 야구 다른 해설위원들은 어떻게 페인을 정리하는지 몰라도 제가 보는 견지는, 제가 이제 뭐 듣진 않았으니까 제가 보는 견지는, 제가 느낀 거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댓글을 남겨주시고, 어, 정말, 어, 오늘 제가 그 투표를 해봤는데 <laughs> 많은 분들이 양현종이 승리 때문에 승, 기아가 승리할 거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발 오늘은 좀 수비만 없으면 좋겠다. 잘해줬으면 좋겠다. 수비만 에러만 없으면 우리가 승리할, 분명히 승리하는데 수비가 에러가 너무 많았고 감독의 일 번 타자 기용이 예, 경기 결과를 이렇게 승리할 것을 패배로 몰고 갔다. 물론 이제 어, 에러를 한 것은 선수이긴 하지만 선수, 그 선수를 활용하는 것은 음, 감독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 책임을 깊이 생각을 해야 되고, 해야 되고 이제 내일부터는 좀 김종국 감독님이 에, 좀 그런 점들을 잘 복기를 해서 왜 졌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 제가 이렇게 저나 또 다른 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좀 잘 듣고 어, 혹시 뭐 이렇게 전달이 될 수 있으면은 선수들의 활용법을 그렇게 잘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그래서 이제 오늘 해서 이제 롯데랑 뭐 우리가 뭐 일 점 차로 역전승하고 오늘 일 점 차로 졌기 때문에 뭐 일 승 일 패. 어제는 우천으로, 어제는 거의 지는 경기였는데 하늘이 우리를 도와서 어, 일 승은 다음에 좀 준비해가지고 이겨라. 우리에게 기회를 준 줄 알고 그냥 일 승 일 패로 균형점을 맞춘 것을 그냥, 어, 넘어가고요. 이제 내일부터 내 엔씨, 엔씨를 만나는데, 엔씨를 만날 때 우리가 이제 창원으로 넘어가가지고 좀 에러를 제발 좀 에러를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에러를 좀 줄이고, 에러만 안 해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세 번 계속 오니까 그렇게 하고, 주자가 있을 때 제발 더블 플레이를 어떻게 하면 안 당할 수 있도록 팀 배팅을 하고 밀어치는, 어? 팀 배팅을 하거나 좀, 음, 삼 루 주자가 있을 때는 플라이볼을 좀 쳐가지고 점수를 뽑는 좀 실리, 실리적인 좀 그런 생각하는 좀 야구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너무 답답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laughs> 예, 여기까지 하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아요, 또 구독 안 눌러주시면 좋아요, 구독, 구독을 눌러주시고, 어, 음, 오늘은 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그 영, 어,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멤버십에 관한 그 글과 또 영상을 잠깐 올려놨는데, 그게 이제 유튜브 측에서 이제 그가 허락이 되면, 그, 그렇게 되면 또, 어, 부담 없는 조건으로 또 여러 가지 혜택도 누리고 그 멤버십에 좀 가입해 줄 수 있는 분들은 또 가입해서 제가 이렇게 더 집중해서 힘을 내서, 어, 김기아티비를 이끌어 갈 수 있도록 많은 힘, 힘과 또 관심과 사랑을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